RoadRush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현실적인 자동차 리뷰의 중심지, 도로와 현실이 만나는 곳입니다. 오늘은 단순한 가족용 차량을 넘어서는 미니밴, 바로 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카니발을 소개합니다. 미니밴 이라는 단어에 속지 마세요. 이 차량은 우아함, 기술, 그리고 놀라운 성능을 디자인에 담아내며 에스유브이들에게 긴장감을 주고 있습니다. 이제 이곳에 서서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정제된 전면 디자인입니다. 기아는 이천이십육 년형 카니발에 더 날카롭고 대담한 그릴을 적용하여 다이아몬드 컷 크롬 디테일로 진정한 개성을 부여했습니다. 엘이디 헤드램프는 더 슬림해졌으며 그릴 라인에 매끄럽게 통합되어 있습니다. 주간 주행등은 미래지향적이고 세련된 빛의 시그니처를 형성합니다. 이 모든 요소는 즉각적인 프리미엄 느낌을 전달합니다. 미니밴에서 자주 느낄 수 없는 감정이죠. 측면으로 이동하면 카니발은 강력한 SUV 스타일의 자세를 유지하면서도 깔끔한 라인, flush door handle, 그리고 부드러운 실루엣을 자랑합니다. 새로운 터빈 스타일의 십구 인치 알로이 휠은 확실히 외관을 한층 더 돋보이게 합니다. 슬라이딩 도어는 전동식으로 조용하며 특히 도시의 좁은 공간에서 매우 편리합니다. 후면에서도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전체 너비를 가로지르는 엘이디 taillight bar가 우아하게 테일게이트를 장식합니다. 리어 스포일러는 미묘하지만 스포티한 느낌을 더해줍니다. 테일게이트는 전동식으로 열리며 넓은 트렁크 공간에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식료품부터 가족 여행용 짐까지 이 미니밴은 모든 것을 손쉽게 처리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마치 고급 라운지에 들어온 듯한 느낌입니다. 기아는 이번에 정말로 뛰어난 작업을 해냈습니다. 실내는 슈퍼 화이트 테마로 꾸며져 있으며 대시보드부터 나파 가죽 시트까지 모두 고급스럽습니다. 이 차량은 가족용 차량이라기보다는 고급 임원용 셔틀에 더 가깝습니다. 대시보드와 도어 trim을 따라 흐르는 ambient light, 정교한 stitching, 그리고 brushed 알루미늄 액센트까지 모든 것이 세심하게 디자인되었습니다. 듀얼 십이 점 삼 인치 panoramic 디스플레이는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하나의 곡선으로 매끄럽게 연결합니다. 모든 것이 터치에 반응하며 선명하고 직관적입니다. 뒷좌석 승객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VIP trim에서는 두 번째 열의 캡틴 시트가 reclining, 통풍, 심지어 마사지 기능까지 제공합니다. Dual 선루프, multi-zone climate control, 각 열마다 옵시포트, 그리고 trim에 따라 후석 엔터테인먼트 스크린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보닛 아래에는 정제된 삼 점 오 리터 브이식스 엔진이 탑재되어 있으며 약 이백구십 마력의 출력과 부드러운 팔 단 자동 변속기를 제공합니다. 이 크기의 차량치고는 파워 전달이 자신감 있고 조용하며 카니발은 놀라울 정도로 잘 핸들링됩니다.
도로의 충격을 우아하게 흡수하며 훨씬 더 비싼 차량에서 기대할 수 있는 조용하고 부드러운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하이브리드 버전도 준비 중이며 그 변화가 어떻게 나타날지 기대됩니다. 이제 중요한 가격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형 기아 카니발은 기본 모델이 약 삼만 팔천 달러부터 시작하며 완전히 장착된 VIP 에디